번쩍이는 섬광과 함께 적을 일격사시키는 일섬으로 유명한 캡콤의 인기 게임 귀무자 시리즈가 부활했습니다. 귀무자2 리마스터가 곧 출시될 예정이고, 귀무자 웨이 오브 더 소드라는 신작도 준비 중이네요. 귀무자 시리즈 하면 유명 배우들이 주인공으로 등장하는 것으로 유명합니다. 다들 아시다시피 1편은 영화 중경삼림으로 유명한 금성무가 주인공으로 등장했고, 2편은 일본 국민 배우이자 한국계로 잘 알려진 마츠다 유사쿠가 주인공으로 등장했습니다. 3편은 1편에서 활약했던 금성무와 영화 레옹으로 잘 알려진 장 르노까지 등장해서 많은 관심을 받았습니다. 준비 중인 신작 귀무자 웨이 오브 더 소드에도 유명 배우가 주인공으로 등장한다고 합니다. 일본의 거장 구로사와 아키라 감독 영화에서 사무라이 역할로 많이 등장했던 미후네 토시로입니다. 영화 거미집의 성 촬영 중 진짜 화살 공격을 받고 겁에 질렸던 밈으로 유명한 그 배우 맞습니다. 최근 개봉했던 넷플릭스 귀무자 애니메이션에서도 고 김정기 화백이 미후네 토시로를 모델로 미야모토 무사시를 그려 화제가 됐던 만큼 더욱 관심이 가네요. 최근 닌자가이덴, 버추어파이터 등 고전 게임들이 부활 소식을 알려서 관심을 모으고 있는데요. 새로운 귀무자도 예전의 명성에 걸맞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.